안녕하세요. 혜광철리원입니다. 자, 오늘은 내가 내 인생을 얼마나 진지하게 열심히 끌고 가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가는 인생길이 얼마나 탄탄대로인지 아니면 가시밭길인지, 내가 가는 인생 항로, 즉 운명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명선 하면 운명을 다룬다고 해서 운명선이에요. 이 운은 주어지는 걸까요? 쟁취하는 걸까요? 예, 둘 다죠. 그래서 운이 주어진 사람은 크게 노력하지 않고도 크나큰 효과를 거둘 수 있는 반면에 운이 주어지지 않으면 순전히 자신의 노력에 의해서 쟁취해야 된다. 자, 그만큼 힘들게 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얘기가 있죠. 때를 알았더라면 결과가 달라졌을 텐데. 자, 우리가 사는 인생길은 그만큼 항상 뒤돌아보면 회한과 미련이 많이 남게 되어, 그래서 미국의 유명한 시인 로버트 프로스트가 택하지 않은 길이라는 유명한 시를 썼죠. The Road Not Taken. 자, 노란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었다. 나는 그 중에서 인적이 드문 길을 택했다. 그리고 그 결정이 모든 것을 바꾸어 버렸다. 한 번 선택하면 그 길로 쭉 가게 되죠. 돌이킬 수 없습니다. 왜? 시간은 이미 지나가 버렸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인생의 운명을 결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죠? 예, 바로 직업입니다. 그래서 운명선은 직업의 기중, 직업의 탄탄대로, 직업의 부침, 직업에서의 성공운을 보는 것이다. 즉, 내가 가는 길이 원만한지, 돈벌이가 무난한지, 내가 제대로 판단하고 가는지, 내가 열심히 노력하며 가는지, 인생을 진지하게 가는지, 내 의지가 강하고 목표가 뚜렷하고 나의 개성이 강하고 돈을 아끼고 절약하면서 가는지, 즉 내가 내 인생을 성공적으로 끌고 가는지 아니면 판단 미스를 해가면서 가는지, 이런 거를 보는 것이 운명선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운명선만 봐도, 아, 이 사람이 열심히 사는 사람이구나, 이 사람이 물질적으로 성공을 했구나, 이 사람이 직업적으로 만족하며 사는구나, 이런 것을 볼 수 있다 이겁니다. 즉 운명선은 성패를 떠나서 내가 수행하고 있는 직업에 만족을 하느냐 못하느냐, 이런 거를 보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돈은 많이 버는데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 불만족스러워, 이런 것이냐, 아니면 내가 건물에 유리창을 닦더라도 내가 만족스러워 하면서 그 일을 수행하느냐, 즉 만족이냐 불만족이냐, 내가 추구하는 데서 목적을 달성하느냐, 아니면 더 원대한 목표를 향해서 가는데 너무 스트레스가 심하고 만족할 줄을 모른다. 그럼 이것은 성공한 인생이라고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운명선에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한 비룡, 부침 이런 것뿐만 아니라 내가 그 일에 어느 정도 만족하면서 가느냐, 이것이 더 중요하다 이거죠. 그러면 운명선은 어디서 시작해서 어디로 가는지 한번 보죠. 자, 생명선은 여기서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흐르죠. 그것을 이어받아서 위로 올라가는 선이 운명선입니다. 이 운명선은 중지, 즉 토성구를 향해서 가요. 이 중지가 상징하는 것은 인생의 진지함, 지혜로움, wisdom 이런 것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운명선을 토성선이라고도 합니다. 또는 내가 가는 인생 항로를 알려준다 해서 인생 항로선 이렇게도 얘기를 해요. 그런데 운명선은 크게 세 가지 형태로 출발하게 됩니다. 자, 손목 밑쪽에서 위로 향해서 쭉 올라가는 선, 이것은 내가 어렸을 때부터 부모 덕도 좋고 내가 성실하게 내 의지대로 내 길을 쭉 가겠다, 이런 것을 의미하고요. 또 운명선이 이 금성구, 즉 생명선 안에서 이렇게 출발해서 간다. 그러면 이런 사람은 가족의 등을 얻고, 즉 부모님의 유산을 받았다든지 부모님의 가업을 승계한다든지 백그라운드가 가정이다. 그러니까 안정지향적으로 물질을 추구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운명선이 이쪽 월구 쪽에서 이렇게 올라가요. 자, 이것은 다소 모험지향적이다. 내 인생을 내가 개척하겠다. 또는 이성의 지원, 즉 배우자의 지원에 의해서 재물을 쟁취해간다. 그리고 이 월구가 상징하는 것은 창의, 예술, 대중 이런 거죠. 그래서 대중들을 상대로 하는 직업에서 재물을 쟁취한다. 창작이나 예술계통에서 성공한다. 그러니까 금성구에서 출발하는 것보다 다소 모험적인 길을 택해서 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또 이 생명선 중간에서 이렇게 출발하는 선이 있어요. 자, 요것을 자수성가선이라고 합니다. 즉 부모님이나 친척의 도움을 받지 않고 스스로 노력해서 쟁취한다. 그래서 주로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사자가 들은 사람들, 이런 거예요. 그리고 운명선이 밑에는 없다가 없다가 중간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면 대부분 이런 사람들은 초년에 노력을 하지 않든지 아니면 부모가 가업을 실패해서 재정적으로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있었다든지, 아니면 부모가 이혼해서 자기 스스로 혼자 생계를 책임져야만 했던 사람들 선은 밑에 운명선이 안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운명선은 똑바로 가는 것이 좋고, 운명선이 이렇게 삐뚤삐뚤 간다, 휘어지는 강도가 심하다 그러면 그만큼 인생길의 변화가 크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운명선에도 강한 운명선이 있고 약한 운명선이 있습니다. 또는 운명선이 아예 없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강한 운명선은 무엇을 뜻하느냐? 자, 장애선을 만나지 않고 밑에서부터 곧게 쭉 뻗어 올라가는 선이 강한 선이죠. 이런 사람은 자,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내 인생을 끌고 간다. 나의 의지와 성격이 강하다. 낙천적으로 인생을 끌고 간다. 목표가 뚜렷하다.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돌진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소한 일에는 타협하지 않고 내 주관대로 강력하게 끌고 간다. 이런 의미예요. 자, 운명선이 약하다. 운명선이 약하다는 얘기는 선이 흐릿하든지 허여멀건하다든지 그러면 그만큼 그 사람의 성격도 연약하다. 삶이 항상 불안정하다. 근심 걱정이 많다. 맨날 불안 초조에 휩싸이고 직업적으로도 불안정하다. 좋은 직업을 갖지 못하고 있다. 즉 자기의 인생에 만족감이 없다. 하는 일이 만족스럽지 않다. 이런 걸 뜻합니다. 자, 그런데 운명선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자, 이런 사람은 직업이 없다는 뜻이 아니고 직업운이 약하다. 인생 목표가 별로 없다. 그냥 되는 대로 산다. 어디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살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운명선이 없는데 성공한 사람도 많아요. 이런 사람들은 운에 의해서가 아니고 순전히 자신의 피나는 노력에 의해서 기회를 잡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운이라는 걸 안 믿어요. 자신만 믿습니다. 내가 노력해서 쟁취하는 스타일. 그러니까 굉장히 피곤하죠. 남들보다 수십 배, 수백 배를 노력해야 하니까 육체와 정신은 항상 피곤하겠죠. 운명선은 어렸을 때는 잘 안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자신의 인생 목표가 아직 정립되지 않으면 선이 안 나타나요. 그래서 대부분 20대부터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운명선의 유년법을 보면 손바닥 한 가운데 정중앙 움푹 들어간 데 있죠? 여기쯤이 대략 35살 정도 됩니다. 35세.
그리고 요 두뇌선과 만나는 요 지점이 대략 39에서 40살 정도 돼요. 그리고 감정선과 만나는 요 부분이 55세에서 56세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손가락의 기저선과 감정선이 중간 여기점이 약 75살 정도 돼요. 그런데 대부분 보면 운명선이 이 감정선쯤에서 멈추게 돼요. 이때는 정년퇴직할 나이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두뇌선과 감정선 사이 여기에 장애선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것은 중년 이후에 직업적으로 상당히 변동이 많든지 만족스럽지 못하든지 일을 하는데 엄청난 장애 요인들이 많이 나타나는 시기죠, 이때가. 그래서 대부분 여기 손금들이 지저분한 경우가 많아요. 이번에는 운명선이 향하는 지점을 보겠습니다. 운명선은 대부분 손바닥 밑에서 출발해서 토성구 쪽으로 가는 게 일반적이지만, 이런 사람들은 지혜롭게 인생을 진지하게 사는 타입이고, 운명선이 목성구 쪽으로 간다. 그럼 이 사람들은 야망이 많고 학문을 추구하려는 경향이 강하다. 그리고 운명선 끝이 이렇게 태양선 쪽으로 간다. 넷째 손가락. 그러면 이 사람들은 예술적인 부분, 즉 인기를 누리는 직업을 택한다. 그리고 운명선 끝이 소지 쪽, 즉 수성구로 향한다. 그러면 사업성이 강하다. 이재 능력이 밝다. 그리고 언변, 표현력이 강하다. 이런 사람들이에요. 운명선에도 물론 많은 장애선들이 지나죠. 자, 이렇게 가는데 선 모양이 있다든지 끊는 선이 있다든지 아니면 선이 가다가 이렇게 끊어지면서 간다든지, 자, 이런 것은 전부 다 무엇을 뜻하냐? 직업적으로 굉장히 불안하다. 돈이 샌다. 재정적으로 어려움에 봉착한다. 그리고 이 선 모양이 의미하는 것은 이때 경력이 단절된다. 갑자기 하던 일이 없어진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운명선이 가다가 이 두뇌선에서 스톱을 한다. 그러면 본인의 판단 미스로 인해서 하던 일이 정체됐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엄청 피나는 노력을 해야 돼요. 이때부터는 운이 안 따라준다. 그리고 운명선이 이렇게 너저분하게 너저분하게 이렇게 간다. 그러면 이것은 인생도 할켰다. 할킨 인생, 이렇게 해요. 그래서 운명선은 곧고 깊게 쭉 뻗어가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운명선이 감정선 위까지 이렇게 뻗는다. 그러면 50대 중반 이후, 즉 노년에도 할 일이 생긴다. 할 일이 있다.
그리고 그 선이 깔끔하기까지 하면 노년에 하는 일도 굉장히 만족스럽다. 이런 인생은 굉장히 행복한 인생이죠. 그런데 운명선이 너무 길게 끝까지 간다. 그러면 이 사람은 인생의 짐을 끝까지 지고 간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특히 여자분들한테 이런 선이 있으면 별로 안 좋게 봐요. 본인이 온 가정을 책임져야 한다, 이런 얘기가 돼요. 그러니까 항상 모든 것은 적당한 게 좋다. 그래도 할 일이 없는 것보다 할 일이 있는 게 좋겠죠. 운명선을 끊는 장애선이 이렇게 세게 지나간다. 대장애선이 지나간다. 그러면 이것은 상당한 어려움에 봉착하게 된다, 이런 뜻이고요. 자, 운명선을 끊는 장애선이 수성구 쪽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끊는다. 그러면 이것은 부정직한 일로 인해서 크나큰 쓴맛을 보게 되는 일이 생긴다. 즉 사기를 당하는 것 같은 비애를 맛보게 된다. 그런 의미가 돼요. 그러니까 항상 조심해야죠. 자, 그래서 운명선은 인과의 법칙이 적용된다 해서 cause and effect. 그러니까 내 인생을 원만하게 끌고 가기 위해서는, 즉 좋은 결과를 도출해내기 위해서는 좋은 원인을 제공해야 되겠죠. 자, 그것은 운도 따라야 되겠지만 본인의 진지한 노력이 뒷받침돼야 된다. 그래서 내 운명은 내가 주인공이 되어 곧바로 끌고 가는 것이 중요하다. 그것이 내 손바닥에 운명선으로 나타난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인생을 열심히 허튼 낭비를 하지 말고 진지하게 살아야 되겠죠. 여러분 모두 성공적인 인생 가도를 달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